회복은 함께함에서 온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 지쳤어요. 그런데 더 아픈 건 아무도 제 마음을 몰라준다는 겁니다. 이 말은 단지 감정의 표현이 아닙니다. 어쩌면 이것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내면의 비명입니다. 사실 문제보다 더 힘든 건 그 큰 문제를 혼자 감당한다고 느끼는 고립감일 것입니다. 고통보다 더 무거운 건 이 고통 속에 나만 갇혀 있다고 느끼는 외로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이들이 지쳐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상처는 없지만은 마음에는 하루하루 시퍼런 멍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밖에서는 웃고 가정에서는 아무 일 없는 척하고 삽니다. 교회에서는 괜찮다고 인사는 하지만 밤이 되면 나는 도대체 왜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건가 하는 깊은 허무감과 눈물이 가슴을 짓눌러 오기도 합니다. 어떤 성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루 종일 여러 사람과 대화를 많이 했지만 정작 내 속마음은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뭔가를 많이 말은 했지만 들어줄 사람은 없고 기도는 하고 있지만 하나님조차 멀리 느껴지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고 잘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내 마음을 누가 알까 하며 눈물이 나오기도 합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마음의 무게를 안고 살아가며 심지어 하나님께 또 거리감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기도합니다. 근데 왠지 모르게 공허합니다. 말씀도 읽습니다. 내 가슴에 와닿지 않습니다. 예배는 드리지만 정말로 주님이 내 예배를 받으실까? 정말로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실까? 하는 의심마저 들기도 합니다.
우리들의 진짜 상처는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아니라 혼자라고 느낄 때 생기는 외로움입니다. 그리고 진짜 회복은 문제 해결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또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을 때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어찌하여 이르기를 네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네 송사는 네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이 구절은 바벨론 포로기 절망과 무력감 속에 주저앉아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마음, 그것은 깊은 탄식과 의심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지만 현실은 징계와 고통과 억압과 불확실함 속에 그들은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긴긴 포로 생활 속에 그들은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 그때 그들의 마음속 깊은 내면에서 흘러나오는 탄식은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의 환경을 돌아보실까? 우리의 이 울부짖는 소리를 하나님은 과연 듣고 계실까? 근데 내가 부르짖고 가슴을 조아려 보지만 하나님은 내 소리를, 나의 모습을 보시지 않는 것만 같다. 그래서 응답이 없다라고 하는 불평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선택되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듯이 믿는 우리들도 때로는 원치 아니하는 곤고한 일, 인생의 장애물을 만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는 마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얼굴을 가리운 것처럼, 때로는 우리에게 전혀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나오는 그들의 말은 단순한 불평이 아니라 믿음이 흔들릴 때 나오는 내면의 무너짐이었습니다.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다. 이 말은 아무리 보아도 하나님이 내 삶을 보지 못하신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나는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나의 형편, 나의 고통, 내 아픔을 하나님 보시지 않는 것만 같다고 하는 왠지 모를 영적인 그 절망감 또 고백합니다. 내 송사는 하나님께서 벗어났다. 내가 안고 있는 억울함, 그 부르짖음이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도 외면당하는 것만 같다는 그 느낌. 이것이 영혼의 통증으로 지금 가슴에 점이 오는 거예요. 그러나 이 말씀의 진짜 이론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절망과 단식도 보시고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렇게 말하느냐? 하나님의 질문은 그들의 불평하는 말조차 외면하지 않으셨다는 증거입니다. 그들의 의심, 단식, 체념, 상처, 이 모든 것을 하나님 보시고 기억하시고 다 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신실할 때뿐만 아니라 내 영혼이 지치고 무너져 있을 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에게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내 믿음이 연약하여 내가 하나님을 포기해버릴 때에도 하나님은 한 번도 택한 백성 자기의 자녀들을 포기하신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많습니다. 기도할 힘이 생기질 않아요. 기도해야 된다고 하는 것은 알아요. 근데 기도할 힘이 없어요. 그냥 눈물만 흘러내립니다. 너무 복잡해서 이걸 언어로 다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누구에게 털어놓기도 두려운 내면의 무게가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이름을 주여라고 부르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나는 네 마음을 다 알고 있다. 너는 내가 포기했다고 절망하는 순간에도 나는 한 번도 너를 떠난 적이 없다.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다고 하는 그 생각은 사실이 아니라 그것은 오직 내 감정일 뿐입니다. 내 감정에 의해서 우리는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가 그렇게 말하는 것도 들었다. 그리고 나는 여전히 너의 하나님이다. 진짜 회복은 문제 해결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단식까지 들으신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부터 시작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을 때만 듣는 분이 아닙니다. 말하지 아니하는 그 아픔을 끌어안고 고통 속에 가슴을 칠 때에도 고통 속에서 애마디의 그 침묵하는 그 모습까지도 하나님은 보시고 아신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이십구 절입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아멘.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은 단지 능력의 소유자가 되실 뿐만 아니라 능력의 공급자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창조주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그 하나님은 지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나 이 본문이 주는 진짜 위로는 그분이 스스로 지치지 않는다는 사실보다도 지친 자기의 자녀들에게 힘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합니다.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나니. 이 표현들은 지속적인 공급을 하나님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한 번도 그 공급을 끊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곧 내가 믿는 하나님은 한 번 주고 끝나는 그런 분이 아니라 지쳐있을 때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힘을 리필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사야는 상기시켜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강한 자, 성공한 자, 자격이 있고 준비된 자들에게 기회가 제공되어집니다. 또 능력이 있는 자에게는 더 많은 일을 맡기고 문제 없는 사람에게는 더 많은 책임을 줍니다. 그러나 세상은 지쳤다고 말하면 오히려 뒤처지고 밀려나는 사회적 구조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히 다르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지쳤다고 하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자격이 있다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더 이상 나는 버틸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눈을 감고 주저앉아 있을 때에 나는 이제 안 되겠다 싶은 그 순간이 하나님의 능력이 가장 강하게 흘러 들어오는 순간이라고 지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상식으로는 내가 힘을 내야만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내 의지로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나의 무너짐 속에서, 나의 지침 속에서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Nothing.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나의 존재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기 시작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놀라운 힘이 내게 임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공급은 내가 더 노력해야 받는 보상이 아니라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고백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힘이 내게 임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 무너졌다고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무너짐 속으로 하나님의 힘이 가장 강력하게 흘러 들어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지친 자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또 그 지친 자들을 찾으시고 안으시고 다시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십구 세기 영국에 설교의 황태자라 일컬어지는 스펄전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설교하면 많은 일에 가슴이 불이 붙었다고 합니다. 가슴이 뜨거워지는 역사가 늘 일어났다고 합니다. 근데 본인은 늘 우울감에 시달린 적이 너무도 많았습니다. 특히 날씨가 추워져 올 무렵이 되면은 극심한 우울증으로 인해서 서야만 하는 강대상이 두렵기 시작하고 설교가 무서워졌고 사역에 대한 의욕은 다 사라져버리고, 그때마다 그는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고백은 하나님, 난 지쳤습니다. 목사가 설교하기가 싫습니다. 성경을 펼쳐도 하나님 마음에 와닿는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소연하듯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서 바로 사십 장 이십칠 절로 이십, 삼십일 절의 말씀이 그에게 들려지곤 했다고 합니다. 지쳐 있을 때마다 그 말씀이 그에게 엄청난 힘을 주고 다시 번아웃 상태에서 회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강력하게 외칠 수 있었고 자기에게 주어진 사역의 여정을 무사히 완주할 수 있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설교의 황태자라 일컬어지는 스펄전 같은 목사님에게도 자신의 의지나 열심으로 회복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언제 회복되었는가 하면 하나님 나는 지쳤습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기의 연약함을 감추고 숨기려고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 그대로 인정하고 고백했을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힘이 자기에게 임하게 되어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쳤다고 낙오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스펄전 목사도 그랬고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지친 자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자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십 절로 삼십일 절은 우리 한번 같이 읽죠. 삼십 절로 삼십일 절입니다. 시작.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려가도 곤비하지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쓰러지되
아멘. 여러분, 여기서 앙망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라고 했는데, 이 앙망이라고 하는 단어가 히브리어로는 카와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것은 단순한 기다림이 아니라 믿음의 긴장감 속에서 주님을 진심으로 붙드는 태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앙망이라고 하는 단어가, 카와라고 하는 단어가 네 가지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앙망하는 자는 기다리는 것이다. 내 시간보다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는 것이다. 곧 내 조급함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속도를 맡기는 것이다. 앙망하는 것의 두 번째는 바라보는 것이다. 시선을 세상에서 돌려 주님을 집중적으로 바라보는 것이다. 앙망의 세 번째는 소망하는 것이다. 절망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안에 미래를 기대하는 태도이다. 내 희망의 근거는 환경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어야 한다는 소망. 그리고 앙망의 네 번째는 기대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일하실 것을 믿고 믿음의 행동을 준비하는 것, 바로 이것이 기대하는 것이다. 그러면 앙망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세 가지의 놀라운 응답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삼십일 절에 나오죠. 중반절에 새 힘을 얻으리니 세 가지 역사가 일어나는데 일단은 새 힘을 얻는데요. 인간의 힘이 아닌 하나님께로 오는 창조적 힘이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올라간다는 거예요. 독수리처럼 이를 향하여 영적 비상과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대요.
여러분, 왠지 모르게 어려움 속에 여러분의 신앙이, 여러분의 환경이, 형편이 자꾸 내려가고 있습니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올라간답니다. 여러분, 올라가는 새 힘을 얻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세 번째는 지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지치지 않아요. 일상의 반복의 연속일지라도 포기하지 않는 지속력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 본문을 여러분 자세히 보세요. 매우 강한 대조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 청년이 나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청년은 에너지의 심볼이에요. 에너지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에너지의 상징이라 일컬어지는 청년도 어떻게 된다고요? 지치게 되었다. 시간이 지나면 지친대요. 젊은이는 안 지친다고요? 아니에요. 젊은이도 지쳐요. 여기 장정이 나오는데 이 장정은 훈련되고 강한 자를 말할 때 장정이라고 말합니다. 힘의 완성을 말할 때 장정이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그런데 그런 장정도 쓰러진대요. 무슨 말입니까? 에너지의 상징이라 일컬어지는 청년도 잘 훈련된 강한 자인 상징인 장년도 결국은 다 쓰러진다. 무슨 말을 하려고 지금 이사야는 이 말을 끌어내고 있을까요? 아무리 강한 척해도 인간의 힘은 한계에 있다는 거예요. 이는 곧 신체적, 나의 체력, 의지, 자격, 그 어떤 인간적 자산도 끝까지 버틸 수 있는 힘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힘의 반대가 하나님의 힘이에요. 지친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힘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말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새 힘. 분명히 하나님 새 힘을 주신대요. 이 새 힘은 찰나적으로 회복되어지는 그런 힘이 아니에요. 체력이 아니에요. 이 말은 완전히 새롭게 창조된 힘, 이전과 다른 차원의 힘, 놀라운 하나님의 힘이 우리에게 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힘으로 살지 마시고 지식의 힘으로 물질의 힘으로 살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날마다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새 힘은 세상 사람이 추구하는 차원이 다른 힘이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지치고 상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이 힘이 임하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가 뭐예요? 세상 것 내려놓고 하나님 것으로 채우는 시간이 예배 아닙니까?
하나님 주신 새 힘으로 여러분의 영혼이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면 독수리의 날개침이 올라간 것 같을 것이요, 독수리는 바람이 없는 날에는 날지 않아요. 오히려 강한 역풍이 불어올 때 그 바람을 타고 더 높이 비상합니다. 이사야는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사람은 고난의 바람을 맞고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그 바람을 하나님의 능력에 기대어 더 높이 오르는 도구로 삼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달려가도 곤비하지 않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여기서 달려간다라고 하는 말은 사명과 헌신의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주어진 사명과 헌신을 위해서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가는 삶을 말합니다. 앞만 보고 달려가는 삶. 어느 날 고개를 돌리는 순간 내가 어디만큼 왔을까 하고 돌아보는 순간 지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걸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반복되는 평범한 일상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 우리를 단지 한 번의 기적적 회복으로 끝내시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을 이길 수 있도록 영적인 지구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 영적인 지구력이 주어질 때 리스크 관리가 되어지고요, 멘탈 관리가 되어집니다. 왜 리스크에서 무너지고 멘탈에서 무너지나요? 하나님 주시는 새 힘이 우리에게 없을 때. 왜 예배드립니까? 세상 것을 비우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는 시간 아닙니까? 그 하나님의 것이 도대체 뭐예요? 하나님 주신 새 힘 얻어 돌아가는 시간. 이 새 힘을 얻을 때 세상을 이길 힘을 우리는 얻거든요. 세상에 감당치 못할 믿음의 권세가 우리에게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반드시 다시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자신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 함께 하심을 느끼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려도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 수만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회복은 결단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비상은혜입니다. 지금 현실이 아무리 무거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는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헬렌 아우엔이라는 유명한 신학자요 상담가가 있는데 그 사람이 쓴 책 가운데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한 줄로 요약한다면 그런 내용입니다. 어떤 이유로도 사람을 살리지 못한다. 그러나 누군가가 나의 상처를 이해하고 곁에 있어줄 때 그 사람은 다시 일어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말보다, 수많은 조언보다, 욥기서에 나오는 그 친구들의 수많은 충언보다 우리를 다시 일으키는 힘은 바로 우리 곁에 있는 존재, 내가 외면당하지 않았다는 믿음이에요. 이사야는 고백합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왜 힘을 얻게 되느냐고요? 여호와가 지금 함께하고 있거든. 우리는 약하고 지쳤을 때에, 말할 힘조차 잃어버렸을 때에 하나님이 나와 가까이 계신다고 하는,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 사실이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진짜 회복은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을 때 시작됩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 그 외로움 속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쳐있을 때에 나는 너와 함께하고 있다. 회복은 해결이 아니라 동행에서 시작되어진단다. 지치지 않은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나는 지치고 상했지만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어 오늘 또 비상하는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